미국 애틀랜타에서 전 세계 한인 경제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글로벌 비즈니스 협력을 도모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차세대 기업가들이 선배 기업가로부터 다양한 조언을 구하고 세계 무대 진출에 대한 새로운 꿈을 꾸는 자리가 됐다는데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회의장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진지하게 토론을 이어갑니다. 미국 애틀랜타에서 열린 제23차 세계 한인 비즈니스 대회에서 동포 경제인 선후배가 만난 자리입니다. 고민이 되는 현안에 대해 현실적인 질문과 답이 오갑니다.
요즘 관세로 이슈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선배님 분들한테 이제 좀 여쭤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 가운데서 사실 이제 관세가 오르는 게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건데,
That could also mean raising their prices as well. So I think that's the only solution we have. And even though it could be harder for the customers, I think everybody will understand just because of the current landscape right now.
이번 차세대 모임은 휴스턴과 알칸소, 유타 한인상공회 회장 등이 모여 결성했습니다. 동포 경제인 간 교류는 물론 주류 사회와 모국과의 연결고리를 위해 시작됐는데 애틀랜타에서 열린 첫 모임부터 40여 명이 참가하며 성황을 이뤘습니다.
그 노하우, 어떻게 시작을 하셨고 그 사이에 어떤 시련이 있었고 어떻게 이겨냈는지 그런 노하우와 팁들을 저는 가장 많이 배워가고 싶은 것 같습니다.
주류 사회하고 connection이 많기 때문에 그 connection하고 한국의 connection하고 같이 뭉쳐서 collaborate 하면 조금 더 강해진 그 상공회의소가 되고 미국 mainstream에 좀 더 많이 promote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정치적이거나 사회적인 문제에서 저희가 부당한 일을, 한인 사회가 부당한 일을 잘 쓰게 우리가 voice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주로 소매업에 종사했던 기성세대와 달리 차세대들은 전문 직종부터 무역까지 다양한 업종으로 진화해 함께 상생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차세대의 사고는 정말 너무 다르거든요. 그래서 서슴없이 아이디어를, 의견을 얘기하고 그래서 정말 같이 잘 협력할 수 있다면 크게 같이 우리 미래를 열어가는 데 힘이 되지 않을까.
미국 문화, 한국 문화를 공통으로 같이 이해를 하고 서로가 조금 하는 일들이 다를지언정 그것에 대한 공통적인 분모 속에서 공유할 수 있는 얘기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애틀랜타에서 시작된 차세대 동포 경제인들의 모임. 이들은 모국 대한민국과 미국을 잇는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